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습니다. 자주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강쌤 화이팅!
강쌤하고 인연이 돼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많이 배우고 앞으로도 많이 열심히 쫓아다녀서 더욱더 열심히 해서 이 강쌤이 크게 부흥했으면 좋겠습니다. 강쌤 화이팅!
어, 오늘 이렇게 넓은 자리로 그 이전을 해서 어, 축하드리고 앞으로 더 큰 발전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강쌤철물 삼십팔 기 쌤백입니다. 이런 고마운 자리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뜻하지 않게 저 전동드릴도 받게 됐습니다. 발전하는, 번창하는 강쌤 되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같은 꿈을 꾸어가는 사람들이 모인다는 게 참 서로서로 힘이 되는 것 같고 또 항상 이런 자리에 중심이 되어주신 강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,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에 벌써 이렇게 아카데미 그 동문, 어, 모임을 두 번째로, 어, 지금 성황리에 잘, 예, 마쳤습니다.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. 사실은 더 오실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셨는데 자리가, 자리가 사실, 어, 안 돼서 지금 한 백 분 정도 오셔서, 예, 각자, 어, 모든 분들이, 어, 즐겁게, 예, 지금, 어, 모임을 갖고 돌아가셨습니다. 자, 각자의 모든 좋은 의견들을 주셨어요. 어, 앞으로 이 교육 환경과 또 여건 속에서, 어, 보다 더 나은 아카데미를, 어, 좀 성장시키기 위해서 많은 분들의, 어, 조언이 있었고요. 또 그 조언을 잘 받들여서 조금 더, 어, 보충해서, 보충해서 또 이렇게, 어, 더 교육에 힘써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챙겨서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할 것입니다. 일기 때부터 이렇게 돌아보면 사실 세 번째의 교육장을 지금 옮겼는데요. 처음에 열 평 정도에서 이십 평, 그 다음에 이제 좀 넓은, 어, 팔십 평 가까이 되는 교육장으로 옮겨가지고 이제 좀 더 좋은 환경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좀, 어, 교육의 질을 좀 높이고, 그리고 좋은, 어, 여건 속에서 좀 더 어떤 현장에서도, 어, 이렇게 예기치 않는 사건들이 있을지라도 이런 변수들을 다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환경 시스템을 만들어서, 어, 여러분들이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어쨌든 멀리서 뭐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걸쳐서 왕복 열두 시간 이상 걸쳐서 오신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세 번째 모임이 언제 가질지 모르겠지만 이제 좀 더 더 이 아카데미가 발전하고 한층 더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모임 때에 다시 한번 또, 어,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